압을 주세요. 시작에 떼 먹고 여기서부터 압을 이렇게 주지 마시고 시작부터 여기서부터 압을 주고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어, 이렇게 할 때 그 이제 뭐 이렇게 오돌토돌한 거 이런 걸 셀룰라이트라고 그러잖아요. 그죠? 이런 게 다 보이듯이 이런 게 밀려, 밀려가는 느낌으로 고랑을 파주세요. 그 다음에 이행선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안쪽, 안쪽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이행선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그리고 가운데. 가운데는 약간 여기는 뭐 저번 주는 빼먹어서 안 했었는데 그냥 어 해도 돼. 이거 가운데. 근데 이 가운데는 세게 누르면 안 돼. 이게 바로 빼니까 이게. 바로 빼니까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어 여기서 잠시만요. 응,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다리를 약간 들어서 이쪽으로 해주세요. 이쪽으로. 그 이게 약간 잘 안, 이게 이 정도예요. 원래 이제 땅에 잘 안 닿거든요. 근데 이제 뭐 약간 불편하면 이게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약간 불편하면 이게 베개나 이렇게 깔아주시면 돼요. 깔아주시면 이게 무게 딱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. 샵에서는 이렇게 해줘요. 이게 이렇게. 어, 네. 이래야 이, 이게 맞아요. 손님이 안 불편해요. 이렇게 하면 이게, 이거 안 내려가는데 다리는 안 내려가는데 이렇게 누르니까 예, 마사지 자세도 잘 안 나오고 이렇게 각건으로 밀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됐죠? 예. 그 다음에 바로 빼서 그 다음에 쭉 올려주세요. 하나,
아, 갖고 그 안쪽만 해주면 돼요.
예, 오케이. 셋. 그 다음에 똑같이 빼세요. 여기서 빼고, 어, 이거 찍으세요. 예, 손, 손, 손. 그리고 이 털어주는 동작을 해요. 왜냐면 이, 어, 생각이지만, 이제 올려주고 나서 내 손에 이제 노폐물들을 많이 묻었잖아요. 이제 이걸 털어낸다는 느낌으로. 어, 이렇게 액션 취해주시면 좋아요. 예. 아셨죠? 다 됐어요. 예.